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음악 산업에서 큰 영향을 끼친 아티스트 박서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의 음악과 스타일, 그리고 그가 만들어낸 박서진 신드롬이 어떻게 세대와 장르를 넘나들며 한국 사회 전반에 큰 변화를 일으켰는지에 대해 다루어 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박서진의 음악적 여정과 그의 특별한 영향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KBS 뉴스광장에서 방영된 방송에서는 박서진의 신드롬이 한국의 젊은 세대와 사회에 미친 영향을 집중적으로 조명했습니다. 백종원 아나운서는 방송 중 박서진의 음악과 스타일이 서울을 포함한 전국에서 얼마나 큰 인기를 끌고 있는지를 전하며 그의 영향력이 단순히 음악에 국한되지 않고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박서진이 사용하는 아이템이나 그의 독특한 스타일, 심지어는 그의 곱슬머리까지도 젊은 세대에게 유행처럼 번져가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게 했습니다. 박서진 신드롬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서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확히 언제 시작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의 새 앨범 출시 이후 젊은 층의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높아졌다는 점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박서진의 음악은 기존의 트로트와는 다른 접근으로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갔으며 이는 그가 음악적으로 이루어낸 독창성과 감성이 만들어낸 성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업계의 선배들로부터도 많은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유명 선배들이 SNS에 박서진의 노래를 공유하며 그의 성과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후배 가수에 대한 응원을 넘어 박서진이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백종원 아나운서는 방송 중에 고속도로에서 운전하는 운전자의 90%가 아침에 졸음을 쫓기 위해 박서진의 노래를 듣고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그의 음악이 이제 얼마나 일상 속에 깊숙이 스며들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박서진의 노래는 단순한 오락거리나 배경음악을 넘어서 듣는 이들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운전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학생, 직장인 등 다양한 연령층에게 에너지를 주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온라인 음악 플랫폼인 멜론의 통계에 따르면 박서진의 새 앨범 I'm Hero에 수록된 모든 곡들이 차트 상위권에 올라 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팬덤에만 의존하지 않고 대중적으로도 사랑받고 있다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히 앨범의 타이틀곡뿐만 아니라 여러 수록곡들이 고른 인기를 끌며 박서진의 음악적 역량이 특정 곡에 국한되지 않고 전체 작품의 완성도에서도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가장 큰 성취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젊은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점입니다. 트로트는 오랜 시간 동안 주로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져 왔지만 박서진은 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새로운 음악적 스타일을 창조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음악적 요소를 결합하여 젊은 세대에게 새로운 음악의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박서진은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서 문화적 변화를 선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지 트로트라는 장르에 그치지 않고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심지어는 해외 팬들까지 아우르는 독특한 브릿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박서진 신드롬의 또 다른 중요한 원천은 그의 따뜻한 성품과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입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진정성 넘치는 모습에 깊이 감동하고 있으며 그의 모든 활동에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박서진 덕분에 트로트를 처음 접했는데 정말 매력적이다, 박서진의 음악을 들으니 기분이 좋아졌다 등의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단순히 재미있거나 듣기 좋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은 단지 한 세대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과 취향을 넘나들며 큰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곡들은 이제 트로트 장르의 전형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세대와 취향을 초월한 공감의 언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백종원 아나운서는 박서진의 한국이 차트 1위를 기록한 소식을 전하며 그가 음악적 성공을 거두고 있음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박서진은 팬들의 사랑 덕분에 자신이 나아가고 있는 음악적 방향에 대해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또한 신곡 발매를 준비할 때마다 느끼는 고민과 부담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자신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최근 락과 팝 장르가 대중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며 그는 이러한 장르에도 도전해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바람도 전하며 박서진은 이러한 도전 정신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백종원 아나운서는 박서진의 음악 스타일과 직업적 선택에 대해 팬들이 항상 존중하고 받아들일 것이라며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팬들의 지지를 강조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이 어떤 장르의 음악을 발표하든 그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다며 그의 음악적 성장과 도전을 항상 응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변함없는 팬들의 지지는 박서진에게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용기와 자신감을 제공하며 그의 음악이 더 다양하고 풍성해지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광장은 박서진 신드롬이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며 앞으로 5년 이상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서울 지역을 넘어 전국적으로 그리고 글로벌 팬층까지 확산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적 감성과 진정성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충분히 공감받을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으며 그의 활동이 계속될수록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박서진의 부산 앙코르 공연은 오픈과 동시에 전회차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최대 53만 명의 트래픽을 기록하며 서울 공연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자랑했으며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음악적 열정과 팬 사랑을 함께 느낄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박서진의 공연은 단순히 무대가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의 장이 되었으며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특별한 힘을 가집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주고 싶다고 밝혔으며 앞으로도 자신만의 색깔을 잃지 않고 팬들과 소통하며 성장할 것임을 약속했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성공을 넘어서 음악을 통해 대중과 교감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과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도전과 진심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다가오는 새로운 모습과 무대를 함께 응원합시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박서진의 음악과 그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세대의 흐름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